곳입니다. 네, 스트레오스 지역인데요. 네, 거기는 어, 또 지금 사진에서 보듯이 어, 아이들에게 지금도 방과 후에 어, 학교를 열어서 아이들에게 지금도 밥을 미끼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어, 니카라과의 여러분들 알다시피 저희가 컴퓨터를 갖다 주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쪽에 지나가면서 사진을 간단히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컴퓨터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저기 오시는 분 교회에서 컴퓨터를 해줬다고 그 말했다 애들이 다 같이 갑자기 깜짝 놀라서 다 모두 다 일어나서 저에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학생 선생님이 어, 성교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목사님 저희가 팬데믹 때 컴퓨터가 없으면 아찔할 뻔했습니다. 첫 번째 수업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됐을 겁니다. 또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그 컴퓨터를 통해서. 그 선교지역에 있는 학교가 인터내셔널 스쿨로 격상했습니다. Of computer, all the was used as area. 외국에 있는 시카고에 있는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어서 프로그램을 함께 쓰는 것은 인터넷으로 공유하는 그러한 인터내셔널 스쿨로 격상해 버린 것입니다. 시카고에 있는 학교와 인터내셔널 스쿨로 격상해 버린 것입니다. 교인수도 얼마 안 되는 교회 자체 성전도 없는 교회에서 남의 교회 성교 교육관을 지어준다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한 가지 확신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성교 교육관이 일어나도록, 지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실 것입니다. In 그 이유가 재미있습니다. 왜김 목사가 그것을 확신하는지 아십니까? Do you know for sure? 그것은 세계 명교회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because the, we are not the movers and shakers of the world we do not have anything 성경을 보면 가진 자를 통해서 풍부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The Bible hardly ever talks about working through rich and wealthy people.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버려진 자 God is using one who is abandoned from the world 린자 one who is oppressed 차별받는 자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습니다. God will his like these. 우리는 주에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은 그날을 보대하네